당신의 마음의 연등 하나 자비연등입니다. 100일 기도 57일째. 지금 이 순간 나는 마음을 정화합니다. 모든 번뇌와 걱정을 내려놓고 간절한 마음으로 100일 기도의 길에 들어섭니다. 부처님께 귀의하옵니다. 나는 오늘부터 100일 동안 매일 마음속 깊이 기도의 씨앗을 심고 하늘과 땅 모든 존재에게 간절함을 올리겠습니다. 모든 존재는 인연에 따라 이루어진다. 마음이 맑으면 복도 순조롭게 흘러온다. 오늘 나는 간절한 마음으로 내 삶과 가족, 내 주변 사람들의 행복과 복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100일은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내 마음이 정화되고 씨앗이 자라 열매를 맺는 여정입니다. 오늘 나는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씨앗을 심습니다. 그 씨앗은 감사와 사랑, 소망과 겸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청정한 마음으로 쌓은 공덕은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나무와 같다. 나는 오늘 하루 내 안의 번뇌와 집착을 내려놓고 순수한 마음으로 모든 복이 흘러오도록 기도합니다. 부처님, 나에게 지혜와 자비를 주소서. 나와 가족에게 건강과 평화를 내려주소서. 오늘 심는 기도의 씨앗이 순조롭게 자라 큰 열매를 맺게 하소서. 나는 숨을 고르고 마음의 중심을 느끼며 오늘 하루의 작은 선행과 기도가 하늘에 닿아 큰 복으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나는 감사의 마음으로 씨앗을 심습니다. 나를 둘러싼 모든 인연과 상황, 삶의 선물에 감사를 올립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깊을수록 하늘은 더욱 빨리 움직인다. 나의 하루하루 작은 선행과 친절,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복을 부르는 씨앗임을 믿습니다. 부처님, 오늘의 감사가 내 삶과 가족, 주변에 흐르는 복으로 이어지게 하소서. 모든 만남과 상황에서 감사와 평화가 넘치게 하소서. 나는 눈을 감고 숨결마다 생명의 소중함을 느끼며 모든 감사가 나와 주변에게 큰 복으로 돌아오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나는 간절한 마음으로 씨앗을 심습니다. 나의 소원과 바람, 희망이 하늘에 닿도록 간절히 기도합니다. 간절한 마음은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뿌리와 같다. 하늘도 움직인다. 부처님, 나와 가족의 소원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건강, 사랑, 평화, 번영이 흘러오게 하소서. 모든 장애와 어려움이 사라지고 모든 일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게 하소서. 나는 마음속으로 소원을 시각화하며 하늘과 땅의 기운과 합일하여 씨앗이 자라 열매를 맺도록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나는 나와 가족의 건강을 위한 씨앗을 심습니다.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기도의 열매가 온전히 맺힙니다. 몸과 마음이 청정하면 복이 자연히 흘러온다. 부처님, 나와 가족에게 건강과 평화를 주소서. 모든 질병과 불안이 사라지고 마음과 몸이 밝게 빛나게 하소서. 나는 하루의 숨결마다 건강과 평화를 기도하며 하루하루 쌓이는 씨앗이 큰 복으로 성장하도록 마음을 모읍니다. 오늘 나는 재물과 번영을 위한 씨앗을 심습니다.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로 나와 가족에게 필요한 모든 복이 흘러오게 하소서. 재물은 마음의 청정에서 시작된다. 탐욕이 아닌 감사의 마음으로 얻을 때 복이 된다. 부처님, 나와 가족이 필요한 재물과 번영을 받게 하소서. 모든 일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복이 풍성하게 흘러오게 하소서. 나는 재물과 복이 올바르게 사용되어 선행과 감사로 이어지도록 마음을 모읍니다. 오늘 나는 가족과 자손, 좋은 인연을 위한 씨앗을 심습니다. 좋은 인연은 마음을 청정하게 할 때 찾아온다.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하늘을 움직인다. 부처님, 나와 내 가족에게 선한 인연과 행복한 자손을 내려주소서. 모든 관계가 화목하게 이루어지고 사랑과 평화가 가득하게 하소서. 나는 사랑과 자비를 키우며 모든 가족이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나는 마음의 청정과 평화를 위해 씨앗을 심습니다. 번뇌와 집착, 분노와 미움을 내려놓고 마음을 정화합니다. 마음이 청정하면 모든 일이 순조롭게 이루어진다. 부처님, 내 마음을 깨끗이 하여 모든 복이 자연스럽게 흘러오게 하소서. 사랑과 자비가 마음속 가득하게 하소서. 나는 오늘 하루 마음을 관찰하고 평화와 감사로 채웁니다. 모든 씨앗이 열매를 맺도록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나는 삶의 장애와 어려움을 넘어서는 힘을 위한 씨앗을 심습니다. 마음에 걸림이 없을 때 기적이 일어난다. 부처님, 나의 마음과 삶에 평화를 주소서. 모든 장애와 어려움이 사라지고 모든 일이 순조롭게 흘러가게 하소서. 나는 시련과 어려움을 감사와 배움으로 받아들이며 하늘의 응답이 내 삶에 도래하도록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나는 마음의 안정과 평화를 위한 씨앗을 심습니다. 평화로운 마음에서만 진정한 복이 흘러옵니다. 마음이 평화로울 때 모든 복이 순조롭게 찾아온다. 부처님, 나와 가족의 마음에 평화를 주소서. 모든 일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복이 폭발하게 하소서. 나는 마음속 평화와 감사로 하루를 채우며 모든 복이 내 삶과 주변에 흘러오기를 기도합니다. 간절함과 감사가 만나면 하늘은 반드시 응답한다.
부처님, 나와 내 가족에게 모든 복이 충만하게 하소서. 건강, 사랑, 평화, 번영이 흘러오게 하소서. 모든 소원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게 하소서. 나는 마음속으로 모든 복이 순환하며 나와 세상 모든 존재에게 행복이 가득하기를 시각화합니다. 매일의 기도는 작은 씨앗이지만 매일의 간절함과 감사가 모여 큰 나무가 되어 열매를 맺습니다. 작은 공덕도 반복하면 큰 복을 만든다. 오늘 나는 내 삶과 주변을 밝히는 빛으로 모든 씨앗이 하늘의 응답을 받아 열매를 맺게 기도합니다. 부처님, 내 기도가 순조롭게 열매 맺게 하소서. 나와 주변 모든 존재가 행복하게 하소서.